만취 상태에서 벤츠 차량을 몰던 30대 여성이 치킨 배달을 하던 50대 가장을 들이받아 숨지게 했다. 인천 중부경찰서는 벤츠 운전자 A씨 33녀에 대해 특정범죄가중처벌법상 위험운전치사 혐의로 구속영장을 신청했다고 9일 밝혔다. A씨는 이날 오전 0시 55분께 인천시 중구 을왕동 한 편도 2차로에서 술에 취해 자신의 벤츠 차량을 몰다가 중앙선을 넘었다. 그 뒤 맞은편에서 오던 오토바이를 들이받았다. 이 사고로 치킨 배달 오토바이를 몰던 B54 남씨가 크게 다쳐 심폐소생술 CPR을 받으며 인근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결국 숨졌다. 치킨집을 운영하던 B씨는 이날 직접 오토바이를 타고 배달에 나섰다가 변을 당한 것으로 알려졌다. 경찰 조사 결과 A씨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적발 당시 면허 취소 수준을 넘는 0.1% 이상이었던 것으로 밝혀졌다. 경찰은 음주운전을 하다가 사망사고를 내면 처벌을 강화하는 이른바 윤창호법 개정 특정범죄가중처벌법, 도로교통법을 A씨에게 적용했다. 이 밖에도 경찰은 A씨의 벤츠 차량 조수석에 타고 있던 동승자에 대해서도 음주운전 방조 혐의를 적용할 수 있을지를 함께 살피고 있다. 경찰은 동승자는 A씨의 남자친구로 1차 조사 후 일단 귀가 처리했다고 밝혔다. 경찰 관계자는 음주 사실을 알고서도 운전을 하게끔 하는 등 적극적인 방조 행위가 있었다면 A씨 동승자도 입건할 수 있어 면밀히 조사하고 있다며 당시 A씨 차량 속도나 운전한 거리 등 자세한 경위도 파악하고 있다고 밝혔다.